영상을 촬영하는 날짜는 11월 27일 토요일 오후 6시가 넘어가는 시간이다. 오전에 매장 출근을 해서 내부 청소를 하고 여러가지 잡다한 일을 마치고 오늘 11시부터 구독자 커피 차 미팅이 있었다. 지난번 출판사로부터 책 리뷰 제의 또 리뷰 영상 촬영을 하고 나서 받은 책을 필요하신 분께 증정을 해드리면서 2022년도 계획도 같이 이야기 나누는 그런 좋은 시간을 가졌다. 오신 분들 모두 다 착하시고 또 인생의 전환점이 필요하신 분들이라는 생각이 들었었다. 오후에는 집에 와서 점심 먹고 첫째 학교 숙제를 끝내고 나서 3시 정도쯤 애들 둘 다 데리고 키즈 카페로 왔다. 날이 추워져서 밖에서 킥보드를 타기는 조금 힘들 것 같아서 또 키즈 카페 온 지도 좀 오래됐고, 참고로 여기는 수성못에 있는 대구에서 가장 크다는 키즈 카페 중에 한 군데이다. 아이들은 놀고 있고 나는 차분히 조용히 책을 보거나 또 유튜브 영상 편집 못한 게 있으면 편집을 하거나 투자 물건 분석 여기 와서 많이 하는 편이다. 애들 데리고 나오면 와이프도 조금 한숨 돌릴 수 있으니 말이다. 그래도 아까 카톡이 와서 빨래하고 빨래를 개고 있다고 하더라. 오늘 책 증정 구독자 이벤트 오신 분들 구독자분 중 한 분이 감사하게도 방금 피자 쿠폰을 보내주셨다. 와이프에게 당당히 말했다. 오늘 피자 먹는 날이다. 감사히 쿠폰 받았다고 아이들에게도 아까 오늘 저녁에 집에 가서 씻고 피자 시켜 먹자고 얘기를 하니 너무나 기뻐했었다. 피자 먹은 지도 생각해보니 오래됐네. 서론이 왜 이렇게 길었는가. 나이가 들수록 입은 다물고 지갑은 열어라 라는 말이 있지 않던가. 나는 계획을 철저하게 세우고 그것을 지키는 삶에 대한 집착이 정말 병적으로 심한 편이다. 오늘도 아이들 데리고 오후에 키즈카페 나와야 되겠다라고 사전에 계획된 일정이었다. 근데 계획대로 어디 인생이 사라지던가? 책도 읽어야 하고 영상 컨텐츠 제작 고민도 하고 기록도 하고 블로그 글도 써야 하고 오늘 말씀드릴 추가적인 투자 관련된 이야기. 지금 나는 상당히 조급한 편이다. 지인들로부터 최근에 이런 연락들을 내가 의도를 했던 의도를 하지 않았던 간에 많이 들었다. 땡땡 지역 투자를 했어. 땡땡 지역 임장 가는 길이야. 땡땡 아파트 곧 살 것 같아. 돈은 있는데 도대체 나는 뭘 사야 될지 모르겠네. 땡땡 아파트 전세 임대인이 이사 나가고 새로 맞춰야 하는데 다행히 전세가 많이 올랐대. 와, 이 돈으로 뭘 하지?
등등. 다들 열심히 사는구나. 다들 투자도 잘하고 돈도 많이 벌고. 잠깐, 잠시만. 나는 근데 지금 뭘 하고 있지? 현실에 너무 안주하고 있나? 자, 열심히 네이버 부동산에 예전에 내가 골라놨던 관심 아파트 매물을 지켜본다. 부동산 지인을 통해서 해당 지역 입주, 공급 물량, 미분양 수치를 확인하고 호갱노노 어플을 통해서 해당 지역의 전세 매매 물량 증감 데이터도 확인을 했다. 머리에 잘 들어오지 않는다. 나이가 들어 예전만큼 집중도가 떨어지는 건가? 하면서도 잡생각이 들고 오늘따라 체력도 안 받쳐주고 눈도 아프고 왜 그럴까? 왜 그럴까? 곰곰이 생각해봤다. 그래, 지금은 돈이 없잖아. 통장에 시드머니가 바닥난 상태이다. 투자금 여력이 없으니 지금 분석을 해놓는다 해서 당장을 투자를 할 수가 없는 것이다. 물론 미리 내가 투자 물건을 찾는 것이 나쁘다 할 수 없지만 돈이 없으니 당장 마음에 드는 물건이 있다 하더라도 계약금을 쏠 수가 없는 상황에서 무슨 매물을 찾는 거에 되겠냐? 그러니 집중이 안 되지. 난 왜 이렇게 조급한 걸까? 뒤에서 누가 쫓아오는 것도 아니고 열심히 살지 않은 것도 아니고. 차분하게 2021년 한 해를 돌아봤다. 적지 않은 투자를 했었다. 샀다 팔았다를 반복하지 않는 나로서는 평소 투자하는 평균치보다 더 많은 아파트를 사들였다. 그것 때문에 물론 이번에 재산세, 종부세 폭탄을 맞았겠지만 말이다. 열심히 했었는데 올 한 해 누구보다 그 어느 해보다 앞만 보고 달렸다. 지금 돈이 없는 것은 가장 베스트한 상황이다. 왜? 이미 투자를 다 해놓았다는 것. 이미 내 종이 화폐, 이것을 실물 자산으로 교환을 마쳤다는 것. 내가 항상 상담해 드리는 분들께 이런 말씀을 드렸었다. 지금 돈이 없는 것은 베스트다. 이미 투자를 다 해놨는 상황이기 때문에 너무나 좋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정작 내 상황, 나는 왜 깨닫지 못했을까? 역시 사람이란 것은 조급해하지 말자. 마인드 컨트롤이 필요한 시점이다. 아직까지 올 한 해 큰 문제가 없었다. 월세가 몇 달 연체된 상황도 올해는 없었고 전세를 맞추지 못했거나 역전세가 난 적도 올 한 해는 없었다. 다행히 투자한 매물의 전세 가격이 꾸준히 올라주었다. 다른 사람들 의견, 상황, 그들만의 상황과 그들만의 방향, 속도가 있을 것이다. 나는 나만의 속도, 방향성을 그냥 그대로 가면 된다. 12월이 다가오고 있고 올 한 해도 차분히 가족들과 시간을 많이 보내려고 노력하고 있고 또 그렇게 하고 있다.
그렇게 시간을 보내면서 내년 계획을 또 차분하게 세워보면 어떨까 싶다. 투자는 짧고 굵게 한 방이 아닌 가늘고 길게 욕심 부리지 말고 천천히 리스크 관리하며 해나가는 것이라는 생각이 요즘 따라 많이 든다. 마음의 여유, 가정의 평안, 아이들과 건강, 와이프와의 원만한 사이, 관계, 이 모든 것들이 바탕이 돼야 투자든 매장 사업이든 지금 하고 있는 유튜브든 잘 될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그래, 조급증을 버리자. 차분히 책도 많이 읽자. 내 뇌도 휴식이 필요한 때인 것 같다. 강박증에서 벗어나서 말이다. 아까 내가 본 아파트, 그것은 내 것이 아닌 것이다. 순리대로 가자. 순리대로 살자.
잘 먹겠습니다.
자, 피자 뜯어. 너희들 해가지고 그 접시에다가. 자, 맛있게 먹자.